이 짐승, 이 세상의 열왕, 이 세상의 권세자들이 이렇게 표현하죠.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대요. 제가 생각해도 도무지 이게 무슨 말인지 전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또 올라온대요. 근데 중요한 거는요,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기억하고 깨닫고 붙들어야 될 말씀이 있어요. 그 짐승입니다. 그 마귀의 종입니다. 이 세상의 그 악한 세력입니다. 그들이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으나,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중요한 것은 장차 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답니다. 그런데 어떻게 된다고요? 결국 그들이 멸망으로 들어가는 자다.